시월 십삼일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부터 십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른 복음은 없나니입니다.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내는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안부 인사나 감사로 편지를 시작하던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는 신속히 본론으로 진입합니다. 교회 상황이 그만큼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은혜를 변질시키는 잘못된 가르침이 떠돌고 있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대속하신 구원자이며 그를 믿는 자마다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복음의 요체이지만 어떤 사람들은 인간의 종교성을 부추기는 다른 가르침을 제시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을 믿는 것 외에 모세의 의식법을 준수하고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등의 주장입니다. 이것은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로 구원을 얻는 복음의 진리를 희석하고 왜곡하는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복음이라 외쳤지만 바울은 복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것은 가짜 복음일 뿐입니다. 복음이 복음인 것은 자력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역으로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바울 시대에만 아니라 지금도 복음을 왜곡하는 거짓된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 외에 다른 것을 요구하는 가르침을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명확한 복음을 헷갈리게 만드는 아리송한 질문에 당황한 적이 있으십니까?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종류의 위협에 노출된 적이 있으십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은혜의 구원 외에 다른 복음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거짓된 종교성을 배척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을 믿는 것만으로 우리에게는 충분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복음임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